What's up bro? 기똥찬 똥찬입니다. 제가 에어팟 프로를 구매해서 사용한 지 약 한 달 정도 지났습니다. Cordless 이어폰을 굉장히 많이 사용했다고 자부하거든요. 지금까지 한 40개 정도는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 경험을 토대로 이 에어팟 프로의 종합적인 리뷰를 진행해볼까 해요. 에어팟 프로를 구매해야 되는 이유 3가지, 구매하면 안 되는 이유 3가지를 준비했고요. 애플 공홈 정가가 32만 9천원입니다. 가격을 생각하면 과연 살만한 가치가 있는지 그런 부분까지 결론을 내려드릴게요. 구매해야 되는 이유 3가지. 첫 번째는 뛰어난 기본기입니다. 제가 사용해봤던 이어폰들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런 이어폰들 중에 기본기가 없는 이어폰들이 꽤 많습니다. Cordless 이어폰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cordless는 단순한 음향 장비라기보다 메인 칩과 안테나가 중요한 전자기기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음향 장비를 굉장히 잘 만들었던 그런 업체들도 cordless 이어폰은 잘 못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고 샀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좀 별로인 그런 이어폰들이 꽤 많았는데요. 에어팟 프로는 아무래도 애플에서 만들었고 에어팟, 에어팟 2 이런 제품들을 만든 노하우를 통해서 기본기를 단단히 다진 그런 제품입니다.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안테나 성능, 칩셋 성능 모든 부분에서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고요. 사람마다 편차가 있겠지만 음색 자체가 굉장히 플랫해요. 엄청 대중적으로 만들었다고 보면 됩니다. 음향 브랜드마다 가지는 그런 특색 있는 음색이 아니라 아주 플랫한 성향의 글로벌한 음색이라고 할까요? 누구나 들으면 크게 좋지도 크게 싫지도 않은 평범한 원음에 가까운 사운드를 보여줍니다. 그 부분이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애플은 누구나 쓰잖아요. 젠하이저 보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음향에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이 쓰는 제품이고, 이 애플 같은 제품은 누구나 쓸 수 있는 범용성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장점은 바로 노이즈 cancelling이죠. 단순히 노이즈 캔슬링 기능만 보면 소니의 1000X 마크 3, 보스의 헤드셋, 젠하이저의 헤드셋과 비교했을 때 조금 딸리거나 비슷한 수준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큰 장점인 이유는 바로 착용감과 연관이 있다는 거죠. 제가 써왔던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들은 대부분 이압이 높아요. 그래서 멀미를 유발한다든지 장시간 착용을 하면 귀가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에어팟 프로는 이압 해소홀을 통해서 이압을 많이 낮췄을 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착용감 자체가 정말 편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인강을 보신다든지 동영상을 길게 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착용하기에도 부담이 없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의 단점이 있다면 마이크를 통해서 소음을 받아들인 다음에 귀를 감쇄시켜 주기 때문에 심한 바람 소리 같은 건 소음이 유입이 됩니다. 그 바람 소리 있잖아요.
마이크에 바람을 불면 나는 그 소리, 그 소리가 난다는 게 살짝 아쉽긴 했지만 전체적인 노이즈 캔슬링 성능이 뛰어나다는 게 두 번째 장점입니다. 그리고 소리를 많이 높이지 않아도 노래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귀 건강에도 조금 좋겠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역시 통화 품질. 에어팟의 통화 품질이 좋다는 건 뭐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거예요. 네, 그만큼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세 번째 큰 장점이라고 뽑은 이유는 제가 여태 사용했던 모든 이어폰들은 통화를 할 때 불안한 점이 많았습니다. 특히 주변에 소음이 있으면 이어폰을 빼고 다시 페어링을 끄는 다음에 전화를 받거나 전화 도중에 이어폰을 뺀 다음에 통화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불편한 경우가 꽤 많았어요. 무선 이어폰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양손과 몸이 자유로운 상태에서 이어폰을 사용하는 게 큰 장점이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타 이어폰들은 신뢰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특히 중요한 전화가 오면 이어폰을 빼고 받을 때가 꽤 많았어요. 근데 이 에어팟 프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 어떤 전화가 와도 그 어떤 환경에서도 부담이 없습니다. 신뢰성이 있다는 거죠. 그런 부분이 이 cordless 이어폰 시장에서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뭐 이건 에어팟 프로만의 장점이라기보단 에어팟 시리즈 전체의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장점이 있으니까 단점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내구성이 조금 의심된다는 거예요. 에어팟 프로의 cradle은 이전작이라고 할 수 있는 에어팟 2, 에어팟 1과 크게 변화된 점이 없습니다. 가격이 2배 정도 상승한 거에 비하면 상당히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심지어 라이트닝 케이블을 계속 사용한다는 것도 좀 아쉽기도 하고요. 그리고 얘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시면 아시겠지만 흠집도 꽤 많이 나요. 아무래도 유광이다 보니까 흠집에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충격에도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먼지도 엄청 붙어요. 주머니 속에 먼지를 다 먹어준다는 게 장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 점이 매우 불편했고요. 꾸준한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철가루, 네, 철가루가 이 내부로 들어가는 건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별도의 케이스를 꼭 구매해야 된다는 게 큰 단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안드로이드와 연동성이죠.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는 스마트폰이 갤럭시이기 때문에 에어팟을 갤럭시와 연결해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런데 갤럭시를 통해서 에어팟은 아이폰에서 사용하는 것과는 차이가 꽤 납니다. 물론 음질이나 음색 같은 게 큰 변화가 생기는 건 아니지만 무선 이어폰의 굉장히 중요한 점이라고 할 수 있는 latency, 마이크 성능, 사용 편의성에서 꽤 차이가 납니다. 일단 먼저 이어폰을 뺐을 때 음악이 멈추는 근접 센서가 작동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노이즈 캔슬링, 일반 듣기 뭐 이런 걸로 모드를 전환할 때 아이폰을 통해서 미리 설정을 해두어야 된다는 것도 안드로이드 사용자에게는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latency가 살짝 느려져요. 뿐만 아니라 마이크 성능도 안 좋아져요. 그래서 뭔가 모르게 아이폰을 쓰고 있을 땐 얘가 32만원짜리 같지만 갤럭시와 사용하면 한 25만원짜리 이어폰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런 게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마지막 단점은 가격 대비 음질이 조금 아쉽다는 겁니다. 물론 뭐 좋은 점이 많아요. 노이즈 cancelling도 되고 통화 품질도 뛰어나고 뭐 빠른 latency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 저는 에어팟 프로가 충분히 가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음질만 극도로 추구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에어팟 프로보다는 젠하이저의 모멘텀, 소니의 1000X 마크 3, 뱅앤울룹슨의 E8 같은 제품을 조금 더 추천해 드려요. 사실 에어팟 프로를 써보면 음질 자체가 굉장히 뛰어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뭐 누구나 좋아하는 음색, 누구나 좋아하는 음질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하이엔드급 이어폰들과 비교하면 확실히 조금 딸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사람에 따라 10만원대 탭이나 10만원 이하의 T90과 비교했을 때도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격 대비 음질이 조금 아쉽다는 게 세 번째 단점이고요. 이런 모든 점을 종합해서 결론을 내리자면 음악을 전문적으로 즐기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이어폰에 32만원을 투자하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근 블프 때 199달러 정도에 구매가 가능했다면 혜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에어팟 2만 해도 노이즈 cancelling만 제외하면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음질이 조금 더 좋아졌긴 하지만 그냥 기존의 에어팟만으로도 충분히 괜찮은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에어팟 프로를 32만 9천원에 사는 건 조금 아쉽다고 봅니다. 여기까지 제가 에어팟 프로를 한 달 동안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종합해 봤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 똥바. 똥바.